네, 신입생이 왔어요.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순서대로 따라가시면 돼요. 원생관리를 클릭해 볼게요. 네, 원생관리를 클릭했더니 어, 우리 재원생들이 쭈루룩 다 뜬 거예요. 뭐 재원생, 퇴원생 다 뜹니다. 그래서 여기서 항목들을 이렇게 선택하시면 돼요.
아, 질문 있습니다.
네.
지금 어차피 바뀌기 때문에 일일이 저희가 다시 입력을 하고 시작을 해야 되는 거죠?
어떤 거요?
그러니까 기존의 아이들을 다시 다 입력을 하고 시작을 해야 되는 거죠?
재원. 아이들의 정보를요?
네네네.
아니요, 그게 넘어오는 거예요.
넘어가요.
어.
어, 유니원에서?
그럼 너무 힘드시죠? 어, 저희가 그걸 다 이제 그걸 migration 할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그래서 기본 정보는 다 들어오는데 제가 이제 원장님들이 저장해 놓은 값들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채워주셔야 되는 항목도 이거 설명할 때 말씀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저장된 아이들의 아이디, 그 다음에 결제일 이런 것들이 이제 빨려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애들이 떴어요, 지금. 그래서 아이들 명단이 있는데 어, 지금 신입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저는 신입 상담을 한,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엄마 등록을 한대요, 저한테. 이제 그 등록의 순서를 정리하셔야 합니다. 예전에는 엄마가 막 상담하고 결제 먼저 하고, 그쵸? 그리고 나서 영수증을 가지고 상담 카드나 나중에 다 이렇게 하셨잖아요. 이제 등록하시고 원생을 여기에 입력하고 그리고 나서 결제가 이루어질 거다. 그러니까 상담하면서 원생 등록 카드가 엄마 앞에 있어야 하실 거예요. 되셨죠? 자, 그러면 원생을 등록하는 순서는 아까 원생 관리에 들어오셔가지고 오른쪽을 보시면 원생 등록이라는 아이콘이 보이시죠? 원생 등록을 제가 클릭을 해볼게요. 그랬더니 이렇게 떴어요. 자, 그래서 지금 원장님들께서 학생 정보란에 보시면 별표 쳐져 있는 거 보이시죠?
네.
별표는 당연히 필수값이죠.
네.
자, 그런데 필수값인데 별표가 없는 것이 있어요. 곧 별표로 바뀔 거예요. 자, 그게 뭐냐 하면 학부모 관계. 이거는 그거예요. 부모야, 엄마야, 아빠야. 뭐냐면 예전에 유니원은 학부모가 엄마만 등록하면 아빠가 보는 게, 아빠가 결제하거나 이렇게 되게 불편했잖아요. 근데 저희는 엄마, 아빠, 할머니 다, 다 볼 수 있어요.
음.
아, 계속 이렇게 생성시켜 드릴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권한을 주셔야, 여기서 이제 뭐죠? 학부모 관계를 체크해 주셔야 저희도 뭐 구분을 할 거잖아요. 그래서 학부모 관계, 예를 들면 엄마예요. 그리고 엄마 이름이 유경이에요. 이름까지가 필수 항목이라는 말씀이에요. 자, 필수 항목 다시 보면 원생명 당연히 필요하죠? 중복되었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성별은 우리 그 관, 그 뭐죠? 아이들 학습 페이지에서 아, 그 뭐죠? 캐릭터랑 연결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그 아이디랑 패스워드 당연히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재원 상태, 재원으로 해주셔야지 등, 뭔가 결제부터 다 될 거예요. 그래서 재원으로 신청하셔야 되는 거예요. 재원, 그 신입생 상담하실 때. 그리고 나서 이제 나머지는 학부모 번호였는데 이 번호가 누구 거야? 엄마 거고, 그다음 이 번호는 이름이 누구야? 엄마 이름을 넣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엄마가 휴대폰으로 결제를 하실 거거든요. 그랬을 때 누구 엄마라고 안 보내도 돼요. 여기 엄마 이름이 있는데 그거랑 매칭해서 찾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학부모명을 넣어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필수값으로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학부모 상담하면 주소랑 이런 것들 체크하시잖아요. 그때 어머님께 이야기해 주세요. 휴대폰 결제가 가능하고 혹시라도 이제 계좌 이체를 하셨을 때는 어머님 성함이 바로 있기 때문에 본사가 따로 연락하거나 하지 않으실 거라고. 그러면 엄마들이 성함 주시는 게 부담스럽지 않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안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당연히 원장님, 현금 영수증 같은 경우에는 현금 영수증을 원하시는 학부모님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입력을 한번 해주시면 이제 그 다음부터 자동으로 여기서 이제 바로 발행이 넘어가요. 만약에 현금 영수증 다 아시다시피 원장님들이 청구 안 하셔도 저희 본사가 그 뭐죠? 자동 발행 해놓잖아요. 그러면 엄마 입장에서는 나중에 정산할 때 자동 발행된 거를 다시 바꿔야 되고 막 이런 번거로움이 있는데 입력해 놓으면 이제, 근데 이건 신입 상담할 때 제일 편하니까 거기까지 물어봐 주시면 되지만 이건 필수값은 아니에요. 안 끊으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카드로 그냥 결제하시는. 자, 그래서 별표에다가 학부모 관계와 학부모 명까지 입력하시는 게 필수 항목이 된다. 오른쪽에 학교 정보 있죠. 이런 것들은 나중에 이제 입력하시면 어디 학교에서 애들이 몇 명쯤 오고 있구나. 학년군은 우리 학년군은 여기가 되게 많구나. 이런 것들이 반영이 돼요. 그래서 원장님들이 이미 기존 관리자에 입력을 해놓으신 것들은 그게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제 입력을 기존서부터 안 해놨어, 아무것도. 그러면 빈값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럼 원장님, 저희가 재원생이 넘어왔을 때 지금 비어져 있는 게 당연히 뭘까요? 학부모 명, 그쵸? 그리고 관계, 이런 것들 비어져 있겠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것들은 원장님들께서 체크해서 넣어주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중이에요. 지금 현재 재원생들 것도. 자, 그러면 이제 여기 기본 정보값을 말씀드렸고요. 추가적으로 보시면 등원 알림, 하원 알림, 자동 청구, 미납 알림이라는 게 보이시죠? 아이가 이제 어, 와가지고 등원 알림, 등하원, 등하원 체크할 거고, 그 다음에 저희가 자동 청구가 가능해요.
이것 때문에 하는 거잖아요. 그 많은 좋은 것들 중에 가장 편한 건 입력해 놓은 아이들을 청구서 띄울 이유가 없어요. 이대로 매월 그냥 자동 그 청구일로부터 십 일 전에 청구가 띄어져요. 그러면 내가 신경 쓸 게 없죠. 얘가 다 해주고 있으니까. 그러면 엄마가 그 청구된 것을 앱과 문자로 받아볼 거다. 이러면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금액 변동이 있을 때는 이거를 지우고 다시 수정값을 해야 되나요?
네네, 맞습니다. 자, 등하원 알림, 여기 지금 여기에 보이는 항목 있으시죠? 이게 클릭이 되면요, 앱과 문자로 둘 다 발송이 돼요. 앱은 돈이 안 들지만 어차피 문자는 돈이 들어가죠. 그런데 우리 문자는 유니온보다 저렴해요. 십 원, 부가세 별도, 그러면 십일 원 포함하면. 한 건당 단문이에요. 아, 장문을 못 여쭤봤네. 어저께 너무 늦게 끝났네. <laughs> 네, 죄송해요. 장문 금액은 다시 알아봐야 돼요. 근데 단문, 그러니까 등원했습니다, 하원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건 십 원이다. 그러면 예를 들면 어, 나 그럼 그 십 원 쓰고 싶지 않아. 그럼 안 하시면 돼요. 클릭 안 하시면 되고, 내가 기존 등하원 프로그램 따로 쓰고 있어. 안 하시면 돼요. 근데 청구에 대한 건 다르죠. 자동 청구를 클릭해 두면 엄마한테 푸시 문자도 가는 거고, 그 다음 미납까지 클릭하면 청구일이 지나면 미납 푸시 문자가 계속 가는 거예요. 근데 엄마 너무 예민해. 그럼 당연히 하지 마셔야죠. <laughs> 그래서 이런 것들. 여기 항목들은 중요한 건 문자도 나가기 때문에 십 원씩 나가고 있다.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지, 음.
그럼 등하원은 저기 앱 알림만 할 수는 없어요?
어, 그것도 이제 안내해 드려야죠. 네. 그래서 요 기능이에요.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요. 체크를 하고 저장을 누르면 원생이 등록이 되는 중이에요. 그래서 제가 원생을 한번 직접 어, 또 만들면 안 되겠지? 너무 많이 만들어놨어요. 저희가 이렇게 많이.
근데 학생 정보의 구분의 강사는 뭐예요?
아, 맞아요. 원장님, 그것은 이게 본사도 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러면 저희가 강사로 입력을 하는 거예요. 본사 직원들을.
네.
그래서 있는 항목, 센터는 사실 쓰실 이유가 없어요. 이거 본사 거예요. 그래서 원생을 자동 불러온 거예요. 그래서 본사가 쓸 때만 강사로 클릭해서 넣어놓는 거예요. 네, 아주 날카로운, 그러니까 설명할까 말까 하다가 안 했는데 <laughs> 역시. 자, 그렇다면 제가 이제 아이디를 이렇게 부여했잖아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 아이를 등록시켜 놨어요. 그리고 그 아이를 이제 어, 볼게요. 하나만 해놓을게요. 왜냐하면 시간표 등록하는 것 때문에. 어... 아, 유경이로 있나? 아니야. 유경경 이렇게 해야겠다. 제가 나중에 제 이름을 쓸 수도 있으니까. 다음.
센터 번호 혹시 뭐 있으시죠? 앞자리?
일구육 일구육.
응? 일구육? 일구육 지티, 아이고, 지티. 이상한 번호로 하겠습니다. 네. 구구구구 이렇게. 자, 그리고 중복 확인 가능하네요. 패스워드 동일하게 줄게요. 그 다음에 성별 여성으로 해볼게요. 그 다음에 재원 상태는 재원이셨죠? 그리고 이제 학부모 연락처. 연락처는요, 아, 중요한 거. 학부모 연락처 중복 확인이 되게 중요한 게, 이게 어머님들의 정보, 엄마가 휴대폰을 결제할 수 있죠. 이거는 전부 다 결제랑 연결되기 때문에 휴대폰 번호에 중복 확인이 있어요. 만분의 일의 경우가 될 수도 있지만, 내가 예전에 쓰던 공터에 등록했었던 번호를 서경희 원장님이 쓰고 있을 수 있어요. 그 번호가 갔을 수 있잖아요. 번호를 바꿨더니. 그러면 두 개의 값이 충돌하면, 예를 들면 내가 분명히 납부를 했는데 인식을 기존에 입력한 엄마 번호가 있어. 그래서 이 엄마가 이, 그 결제했다고 얘가 인식해버리는 거예요. 중복 확인을 안 하게 되면. 학부모님의 아이디 같은 것이 결국은 휴대폰 번호예요. 그래서 휴대폰 번호의 중복 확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제가 공일팔 일일일일 일일일일 이 번호는 없을 거니까. <laughs> 자, 그리고 중복 확인을 해볼게요. 어, 됐어요. 자, 이제 뭐 할 수 있냐면 저는 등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 저장을 누를게요. 그러면 어, 원생명 중복 확인 안 했나? 네. 그러면 저장이 되겠죠. 등록하시겠습니까? 그래서 등록을 했습니다. 여기서 원장님, 우리 신입생이 열 명이 넘게 들어왔어. 나 이거 하나씩 건건이 하는 거 진짜 짜증나. <laughs> 그러면 뭐 하시면 돼요? 일괄 등록 누르시면 엑셀이 다운받아지고요. 필수 항목에 지금은 탭 색깔을 안 바꿔놨는데 그 탭 색깔을 바꿔서 업로드를 할 거예요. 그럼 그 기본 항목, 여기에 그 별표 친 것들만 입력하셔서 바로 일괄 등록시키셔도 돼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자, 우선은 여기 넘어갈게요. 그 제가 유경경이라는 아이를 이제 이렇게 해놨거든요. 그랬더니 보니까 미납이에요. 납부하지 않았어요. 그죠? 그리고 등록일이 오늘이고요. 지금 보니까 시간표가 미등록으로 나오죠. 신입생이니까. 근데 엄마가 어, 선생님 저는 오늘은 시간표 못 정할 것 같아요. 시간 수정 좀 해야 돼요. 그럼 당일에 시간표 배정은 어렵죠. 그러면 원생을 등록했고요. 저희가 지금 뭘 안 받았죠? 돈을 안 받았죠. 그쵸? 돈을 안 받았어요. 이제 이 아이의 청구서를 생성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아까 이 페이지를 제가 일부러 닫았잖아요. 창을. 그죠? 저장을 여기서 누르면 바로 저장이 된 거거든요. 이렇게 저장이 됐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여전히 이 페이지가 열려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러면 원장님 탭 중에 청구관리 보이시죠? 여기 세 번째.
자, 다시요. 아이를 등록했거든요.
네.
그리고 나서 이름을 클릭했어요. 그랬더니 이 아이 기본 정보를 쭉 불러와요. 그래서 학습 진도를 볼 수도 있고 상담도 볼 수 있는데 얘는 신입이니까 아무것도 없죠. 저희 신입생에게 필요한 건 청구서를 띄워야 돼요. 그래서 이 아이의 청구서 관리에 들어왔어요. 지금 제가 이제 청구를 띄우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를 봤는데 완전 이렇게 화면이 이렇게 보일